와, 가을 하늘 날씨 너무 좋다. 이거 봐, 낙엽이 빛나고 있어. 아하하하. 드라틱 낭송 시와 그림 어빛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목 제기차기. 가을 바람 불어도 옷자락 거치며 열심히 차봅니다. 날아오는 낙엽은 내 손끝을 스치며 지나가는데 간지럽습니다. 아, 얼른 차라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우, 빨리 쳐. 나도 차보고 싶어. 날아오는 저 새, 새는 둥지를 지어봅니다. 낙엽을 헤치며 둥지 자리를 만드는데 겨울 내내 가을 낙엽과 따뜻이 지내보려 합니다. 제기차기도 함께 들으며 잠시 쉬어보렵니다. 새 봄이 오면 봄 향기에 고개를 내밀어 훨훨 날아보려고 합니다. 친구야, 제기 빨리 차. 해지겠어. 가을바람, 가을 단풍, 갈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. 시와 그림 어빛나였습니다.